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. 윤석열은 애초 11월에 중요 국외 일정에 불참하고라도 계엄 의지를 표명했었다. 여인형이 최근 16일 날 검찰 조사에서 이같이 진술했다고 KBS가 보도했습니다. 윤석열은 지난달 14일부터 21일까지 에이펙과 G20 정상회담 참석차 남미 순방을 다녀온 바 있습니다. 순방이 시작되는 14일이나 그 이전에 계엄을 선포하려고 했다는 얘기입니다. 제가 제보를 받은 것을 계속 얘기를 했는데 퍼즐이 이제 맞춰집니다. HID 요원들이 실제 5명 정도 속초에 있는 인원들이 소집 리스트가 만들어졌고 이 인원들에게 11월 7일부터 14일까지는 휴가를 보내지 말라는 지시가 있었습니다. 에이펙 가기 직전이었습니다. 결국 그 기간에 1차 계엄을 시도하려다가 포기한 것이 아닌가 보입니다. 이처럼 윤석열이 오래전부터 계엄을 준비했다는 정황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. 더 이상 지체할 이유도 없습니다. 내란 수괴 윤석열이 수사당국의 소환에 응하지 않는다면 당장 잡아들이십시오. 윤석열은 지금 이 시간에도 내란의 증거를 없애고 있을지 모릅니다. 윤석열은 이 시간에도 내란 잔존 세력들에게 어떤 지시를 해서 내란을 부추길지 모릅니다. 제2의 비상계엄이든 제2의 내란이든 획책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빨리 수사하고 잡아들여야 합니다.